쏘쿨 극장의 재미있고 기이한 옛 이야기는 앞으로도 훈훈하고 좋은 이야기만을 골라서 같이 즐기려 합니다. 오늘은 목건련의 효성으로 백중날 지옥의 모든 중생이 구제되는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백중은 음력 칠월 십오일입니다. 백중이라는 말은 이 무렵에 갖가지 과일과 채소가 많아 농가마다 백 가지 곡식의 씨앗을 갖추어 놓았다고 하여 생긴 말입니다. 다른 한편 효성이 극진한 목건련이 지옥에 떨어진 어머니를 제도하기 위하여 백 가지 음식을 장만하여 대중에게 공양한 데서 연유한다고도 합니다. 고려시대 농촌에서는 백중날을 전후하여 백중장이라고 하는 장이 섰습니다. 그날 노비나 머슴이 있는 집에서는 그들을 하루 쉬게 하였습니다. 백중날 일반 양인은 조상의 제사를 지내고 산소를 찾아 벌초와 성묘를 했으며, 가정에서는 농악을 치면서 하루를 즐기고 씨름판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백중날이 되면 절에서는 우란분재를 올렸습니다. 우란분재는 범어 우라바나의 음역으로 구도인이라고 번역합니다. 분은 그릇이라는 의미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란분재는 지옥에 거꾸로 매달려 고통받는 영혼을 구제하기 위하여 부처님과 스님들에게 공양하는 의식입니다. 우란분재가 생긴 유래는 다음과 같이 전해집니다. 부처님의 제자 목련이 신통력으로 돌아가신 어머니를 찾아보니 아기가 되어 굶주리는 고통을 겪고 있었습니다. 지옥에서 어머니는 음식을 먹지 못하여 주린 고통을 받기도 하고 끓는 기름 가마에 튀겨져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등 하루에도 만 번씩 죽고 살면서 고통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목련은 음식을 구해 배고프다고 울부짖는 지옥의 어머니에게 가져다 드렸습니다. 그런데 목련의 어머니가 그 음식을 먹으려 하자 놀랍게도 눈앞에서 그 음식이 모조리 불타서 재가 되어버리는 것이었습니다.
아기가 된 어머니는 배고프다고 아우성을 쳤습니다. 그런 일이 여러 번 반복되자 목련은 어머니를 지옥에서 구해내어야 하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평생을 음주와 음행 그리고 분수에 넘치는 향약으로 낭비한 어머니는 그 죄가 너무 무거워서 천하제일가는 목련의 신통력으로도 구제할 수가 없었습니다. 고민에 고민을 거듭하다가 목련은 어머니를 지옥의 고통에서 구해달라고 부처님에게 눈물로 간청하였습니다. 부처님은 도력으로 목련의 어머니를 무거운 고통을 받는 지옥에서 차차 가벼운 지옥으로 나오게 하고 다시 몇 번의 도력을 베풀어 나중에는 아기의 몸을 받았다가 다시 개의 몸을 받게 하였습니다. 부처님의 도력으로 개의 몸이 된 어머니를 보면서 목련은 어머니가 개의 몸을 벗도록 부처님께 발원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제자 목련의 간청을 들은 부처님은 오랜 고심 후에 말했습니다. 누구라도 음력 칠월 십오일에 승가에 공양하는 이는 현재의 부모와 칠대의 부모와 육촌들이 삼도의 괴로움을 벗어나서 곧 해탈할 것이요 옷과 밥이 자연히 넉넉할 것이다. 부모님이 살아계신다면 앞으로 백 년 동안 복락을 받을 것이고 이미 부모가 돌아가셨다면 그 부모는 아기의 고통에서 벗어나 천상에 태어나서 무량한 즐거움을 얻을 것이다. 목련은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라서 백중날에 음식을 장만하여 같이 수행하던 스님들을 공양하였습니다. 그러자 목련의 어머니뿐 아니라 그곳에서 고통에 시달리고 있던 모든 아기 중생들이 눈 깜짝할 사이에 지옥으로부터 떠올라 해탈의 춤을 추면서 천상의 세계에 들어가는 것이었습니다.
목련의 어머니는 마침내 도리천궁에 태어나서 온갖 즐거움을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때부터 백중날이 되면 현재 살아있거나 이미 돌아가신 부모와 조상을 위해 백성들이 성가에 공양을 올리게 되었다고 합니다. 참고 문헌 및 자료는 불설 우란분경, 대목건련경, 고려사 용제총화, 조선불교통사, 한국화가 이무성 선생님의 그림들, 봉은사 우란분해, 봉선사 벽화, 송광사 벽화, 밀양 백중놀이입니다. 업로드 시간 알려드립니다. 옛 이야기는 화요일, 불교로 세상 읽기는 일요일, 근현대 한국 불교 지성을 찾아서는 토요일입니다. 쏘쿨 극장입니다. 다음 화요일 열 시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